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이트.
손절 치고 땡으로 가. 상관없어. 얘 뭐하냐? 잡았. 정찰대 템은 아니. 공 뽑고 생각하자. 에란겔 유령집이 유령집인 이유는 예전에 초창기 때 나왔을 때 지도에 표시가 안 됐어.
와, 씨발. 아, 바루스 팔지 말았어야 됐다. 아이씨.
파이크 있었으면 렙업하고 넣겠는데 파이크 파는 졌다. 제국은 주는 대로 가면 됩니다. 검사가 가고 싶으면 검사로 가고, 악마로 가고 싶으면 악마로 가고, 기사로 갈 거면 기사로 가고. 방제 바꿔도 안 끊어져요. 내가 안 끊어서. 팔, 구. 이기면 룰루. <coughs> 아니야. 초반 이성 찍으면 괜찮고. 아, 아깝노. 이거 샀어야 되는데. 못 봤다. 채팅창 보는 정신이 없. 얘가 살아있지. 얘는 렌가 뽑으면 쉬울 거고, 얘도 쉽. 정찰 때가 제일 힘든데, 렌가 할 때. 내가 벤츠다. 예, 부캐 맞아요. 얘 존장하다. 아이템도 그렇고, 꼬라지도 그렇고.
어, 쿠엔카야 들어가.
카서스 공찍은 모른다. 졌다. 뭐 바보 같은 짓이고. 칠 렙 엔딩 해야 되는데 그러면 필요. 그냥 메이지 빠른 렙업하고 카서스 이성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솔라리 안 팔리노 왜? 그냥 짤게요. 째고 지금 내가 뭐 굳이 뭘 할 것도 아니고 이것 두 개 다 버리고 얘는 필요 없고. 얘가 삼성작이 될 거냐 안 될 거냐. 이거 강등검 줘도 상관없거든? 근데 칼날부리 앞에 두고 굳이 카사딘 좀 주세요. 사싸움 끝넣게 제발. 아 에바 참치 꽁치네 그냥. 말이 안 되는데. 이거 진짜 재수 없으면은 막 가갑에 파세건 갈 수도 있어. 아, 아트록스 뭐야. 에바 치시네. 그냥 째자. 랩업 누르자.
와, 케일 하나 있다고 이렇게 달라지냐?
이를 돌려서 찾을 것도 없고. <clears throat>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아래 좋아. 카사딘 한 마리만 찾으면 되는데 안 나와줘서 좀 안타깝네.
내가 생각해도 육기족은 아니야.
돈이 또 이거 야스오 같이 끄야 되는데 끄여도 데미지가 없. 팔 레벨 오십 원이네. 얘 뭐를 안 샀나? 돈이 왜 이렇게 많지? 메인이 아니야 지금. 알이랑 카서스가.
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?
아, 이걸로 뭐 만들라고.
케일 빠지고
한 턴만 더 칠게요. 내가 돈 안 써.
빙하 하나 만들어주고 싶은데. 아, 빙하 만들어봤자다 이거.
투쇼진, 악마.
에반 게 일단 그냥 고연포 주면 돼. 쓸데가 없어. 레드를 주고 용발을 준다? 빙하, 루난, 검사, 기사. 하네 진짜 아이템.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이거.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
어우, 씨, 뒤집 뻔했다, 와.
고연포를 아리를 주는 게 아니라 줘서 가를 거야. 얘 갈라서 얘 주던지. 소리 이성작하기 너무 늦었어.
잠깐만.
맞아? 이거? 피바라기 없이 맞아? 아, 왜 이렇게 어필을 하냐. 이거 스웨인 찾아. 일단 째자. 굳이 지금 붙을 필요 없어. 어, 오빠? 어, 어. 이거 좀 골 아프다, 얘들아. 육. 골 아프다. 피바라기 없이 드분 간다?
이래서 제가 롤토체스 안 하거든요.